안녕하세요, 룬부패입니다. 오늘은 23주차 상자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완전 와우 불성 나온다는데 불성은 너무 재미없을 것 같고, 옛날 불성 때 와우를 조금 해봤는데 메카나르 영웅에서 거의 1시간 넘게 갇혀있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하네요. 수도사는 쐐기 주차 한 바퀴를 해서 템이 나올 상황인데, 갑바. 갑바 나왔다. 와, 치유 BIS다. 와우. 어떻게 이렇게 딱딱 맞춰서 나오죠? 치유? 필요한 걸로 또?
당신은 언제나 환영이에요.
와우. 그러면 이제 반지. 이거는 뭐 자이목스 가서 먹으면 되는데, 자이목스 언제 가냐? 이번에 그리고 수도사 전설이 PTR에서 추가가 됐죠. 아마 그 전설, 키리안 전설을 쓸 것 같다는 느낌이 조금씩 오는데, 다음 시즌은 수도사 한번 제대로 한번 해봐야겠어. 그럼 바로 전사 상자깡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전사 상자깡입니다. 이 친구는 얼신화에서 쐐기 상자, 쐐기는 안 갔고, 쐐기는 안 주차를 안 했고, 다리나 장신구. 아씨, 다리, 씨, 이거 그건 줄 알았네. 먹을 게 없네요? <laughs> 이런. 먹을 게 없는데? 어떡하지? 저승석. 이 친구가, 돌군단에서만 먹으면 되는데, 대나 장신구는 다 먹었거든요? 대나 템은 다 먹었는데, 돌군단에서 다리랑 장신구만 먹으면 되는데, 먹기가 힘드네요. 뭐 어쨌든, 다음으로 부캐 상자깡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부캐 상자깡입니다. 이 친구는 쐐기 주차 한 바퀴 했고, 먹어야 될 게 다리를 먹었는데 지금 세팅 때문에 못 쓰고 있는데, 머리. 머리만 먹으면 끝나네, 이 캐릭 이제. 근데 그리고 이제 치특손이 나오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치특손. 치특손을 먹으면은 진짜 그거 맞추기가 편해서, 세팅 맞추기가 편해서 까보도록 하죠.
치특손이다. 와, 233 머리. 아, 치특손이래. 치특 반지네. <coughs> 아, 근데 이거는 못 쓸 것 같았거든요? 아, 이것도 진짜 BS 반지인데. 아, 233이 어떻게 3개나 나오냐? 반지. 이게 제가 지금 이제 치명타가 높은 치특 반지를 끼고 있는데, 이걸 빼버리면은 치명타가 너무 낮아지는데, 그냥 머리를 끼고 반지는 이거 두 개 그냥 계속 끼고 가져간 다음에 이거를 찾기로 바꿔주면 세팅은 끝나긴 하는데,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해야겠네요. 머리로 봤죠? 이거 어차피 써도 치명타가 너무 낮아서 세팅이 안 되니까. 와우. 와우. 여러분, 부캐도 뭔가 치명타가 좀 낮아진 것 같다? 15% 딱 됐네요. 여기다가 유특 233 끼고, 여기다가 치가 손이나 치특 손을 끼면은 될 듯. 괜찮네요. 치명타가 좀 낮아지긴 하는데, 이거는 이 캐릭터 파밍이 끝났네요. 템 안 나온다고 징징대더니 파밍 끝났어. 세계주차 한 바퀴씩만 해야겠다. 일주일에 한 번씩. 자, 그러면 본캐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본캐 상자깡입니다. 이 친구는 먹을 게 없죠. 먹을 게 진짜 없어요. 너무 없어요. 치특 반지. 이거 하나. 가보죠. 혈기 전리품 생성해도 상관없어요. 와우. 와, 이거 보험으로 나왔네요? 네, 보험 있나? 보험 있네요. 목줄. 유트콤. 와, 유트콤이 나온다고? 잠깐만. 아, 근데 유연이 쓸모가 없어갖고 저승석으로. 와, 진짜 본캐도 이제 먹을 게 없다. 뭔가 좀 뭔가 좀, 아씨, 뭔가 좀 이상한데? 먹을 게 이제 너무 없네. 너무, 아, 이번 시즌 너무 길어. 아, 너무 길어. 말도 안 되게 길어. 어쨌든 23주차 상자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, 여러분도 좋은 거 많이 드시길 바라고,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